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동명항으로 나왔습니다. 자, 혹시나 하고 나와봤습니다. 큰 기대를 갖고 나오진 않았고요. 어, 이제 이면수가 좀 나오는 시기가 이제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 갖고요. 어, 동명항으로 나왔습니다. 날씨는 따뜻합니다. 따뜻한데 바람만 안 불면 어, 낚시하기는 좋을 것 같고요. 파도도 잔잔합니다. 파도도 잔잔하고요. 어, 안쪽으로 들어가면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에, 동명항으로 나왔는데요. 아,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에 갔고요. 그래도 관광객들이 아직까지는 복귀를 안 하고, 예, 조금 있습니다. 자, 비둘기도 이렇게 사람이 지나가고 있는데 피하지도 않네. 아, 이 녀석들아 비켜라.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설악산인데요. 설악산은 눈으로 하얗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미세먼지가 있는지 시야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 집에서 쳐다보면 설악산이 하얗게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고산지대는 눈이 와가지고 얼어서 많이 있는데, 자, 이런 데는 눈이 다 녹았습니다. 자, 방파제 안에 관광객들이 많이 드나드시네요. 낚시를 하고 오시나 하고 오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잡았나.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시하시는 분이 아니고 강아지 구루마입니다. <laughs> 낚시, 아, 낚시, 구루마가 아니고요. 유모차, 강아지 유모차네요. 자, 문은 열려 있고요. 안에 사람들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시는 분, 나오시는 분, 낚시하시는 분은 아직 시야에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즘, 자, 이쪽에는 수복탑 앞인데요. 낚시하시는 분들로 꽉 찼습니다. 이쪽에는 예, 도다리가, 강도다리가 조금 나오더라고요. 자, 오징어 난전 있던 자리인데요. 오징어 난전 있던 자리인데요. 아, 저기 해양 또 경찰 있는데 올라가라고 그러네요. 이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있나 보네요. <laughs> 아, 조금 있다가 오지. 가서 한번, 예, 낚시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항인데요. 원투 낚시하시는 분들은 조금 계시네요. 아, 일반 낚시하시는 분들도 적고 나가고 계시네요. 자, 요렇게 원투 낚시 펼쳐 놓으신 분들이 있는데, 자, 바깥쪽으로는, 외항 쪽으로는 낚시하시는 분이 안 보이시네요. 여기 자전거 같은 게 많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 보니까 오늘, 네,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고기 좀 나왔나요? 도다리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자, 요렇게 아, 아, 자, 너무 작아갖고 놓아주셨다고 하시네.
작게 걸려가지고.
자, 원투 낚시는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네 시쯤 됐는데요. 요즘 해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한 세 시 정도 된 것 같으네요. 네 시는 안 된 것 같고, 요즘은 여섯 시 넘어서도 해가 있습니다. 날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자, 좀 늦은 시간에 와가지고요. 이쪽으로 낚시하시는 분들은, 지역분들은 다 들어가신 것 같아요. 고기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원투 낚시 많이 던져 놓으셨네요.
자, 동명항인데요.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예, 여기 쓰레기도 다 치우셨네. 어느 분들이 치웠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만, 아, 쓰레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 낚시를 오시는 건 좋은데요. 그렇게 보시면 깔끔해졌습니다. 아, 쓰레기는 버리지 마시고 낚시하시는 건 좋은데 쓰레기, 쓰레기는 꼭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깨끗한 동명항 방파제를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자, 깔끔해졌습니다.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이 버린 쓰레기를 다 치웠습니다. 아, 그래가지고요, 깔끔해졌는데 우리 낚시하러 오셔갖고 쓰레기를 또 버리시면 지저분합니다. 자, 깨끗한 동명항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저쪽에도 원투 낚시 하시는 분은 있고요. 오늘 동명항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어, 해양 쪽으로 아직, 예, 이면수는 아직 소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도 여기저기 나오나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이면수 나온다는 방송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이제 날씨는 많이 따뜻해져 갖고 이제 시기는 이제 돼 가는 것 같은데요. 아직 조금 이르긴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삼월도 에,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려고 하는데 삼월 중, 중순, 아, 이때쯤 나와줘야 되는데 한 사월 달 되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이면수 소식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면수가 나오게 되면 소식 들으면 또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명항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날씨는 따뜻한데요. 하늘이 뿌예 가지고 어, 시야는, 아, 시야는 많이, 네, 멀지 않게 보이네요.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